스마트메이커로 앱을 만들 경우 이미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대부분의 프로그램 기능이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코딩 작업 없이 각종 아톰이나 진행 관리자와 같은 지유아이 방식의 도구만으로 아주 쉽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무 현장에서 요구되는 아주 복잡한 처리 규칙이나 조건을 구현하거나 특별히 예외적인 처리 기능을 구현해야 할 경우 지유아이 방식 도구만으로 쉽게 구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고도화된 기능이나 예외적인 구현 대상은 실제로 프로젝트를 수행할 경우 작업 대상의 이 퍼센트 미만에 불과하지만 비즈니스 실무 현장에서 사용될 앱 제품이라면 무시할 수 없는 작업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메이커 솔루션은 이런 작업을 원활하게 지원하기 위해 한글 자연어 방식으로 업무 처리 규칙을 구현하는 도구인 비즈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즈랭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한글 맞춤법을 그대로 사용해서 마치 워드 문서를 작성하듯이 자신이 구현할 앱의 작동 방법이나 절차 등을 기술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사용하는 한글로 만든 문서의 내용이 해당 앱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실행체 역할을 해서 실제로 일처리를 자동화해줍니다. 따라서 비즈랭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빠르게 구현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비즈랭 자체가 하나의 기술 문서로 역할함으로써 누구나 프로그램의 처리 로직을 즉시 파악할 수 있고 유지보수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실 기존 코딩 방식 프로그램 개발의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자연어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구현한다는 것이 가능할까 라는 의구심을 가질 겁니다. 일반적으로 앱 프로그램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거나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입출력하고 통신장치를 통해서 데이터를 송수신하며 운영체제가 제공한 서비스를 호출한 것과 같은 기능들을 구현하는 작업이 현재 작업 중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스마트메이커 솔루션은 단 한 줄의 코딩 작업 없이 만능 공용 부품인 아톰과 인공지능 저작 엔진만으로 이 구십팔 퍼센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실무 현장의 규칙이나 처리 절차, 거래 조건 등과 같은 복잡한 기능은 비즈랭을 활용해 구현하면 됩니다. 그 구현 대상도 대부분 컴퓨터 내부 처리 기능이 아닌 인간 세상의 일처리와 관련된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한글 자연어를 그대로 사용해서 앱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것이 이전 방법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효율적이고 과학적인 작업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즈랭으로 구현된 처리 기능은 각 프로그램 모듈에 종속되어 존재하며 실제로 이런 기능 구현 작업도 해당 모듈에 종속된 전용 편집창에서 작성해야 합니다. 비즈랭 작성 작업을 위해서는 우선 특정 앱 프로그램 모듈을 선택한 후에 바탕화면에서 우클릭하고 업무 규칙 메뉴를 선택해서 전용 편집창을 실행시키거나 저작 솔루션 상단의 도구에서 업무 규칙 메뉴를 선택해서 실행하면 됩니다. 비즈랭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품사는 명사입니다. 어떤 역할이나 기능을 처리하는 주체인 주어가 되기도 하고 대상이 되는 목적어로서 역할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는 앱을 만드는 사람이 직접 만든 객체들의 명칭, 즉 아톰명, 변수명, 속성명, 테이블명, 필드명, 프로그램 명칭 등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 객체 명칭은 해당 객체를 쉽게 식별할 수 있는 명사형 문자로서 짧고 간결하게 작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동사는 어떤 처리 기능이나 동작에 대한 행위의 유형과 작동 방법을 나타낸 품사입니다. 그러므로 각 문장에서 구체적인 처리 행위의 유형을 결정하게 됩니다. 실제로 비즈랭에서 자주 사용하는 동사들은 대입한다, 참조한다, 추가한다, 실행한다 등과 같은 것으로 이들 동사는 이 솔루션에서 사용 가능한 동사를 사전에 정의해서 예약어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사는 명사 등의 품사 어미에 붙어 그 말과 다른 말의 관계를 나타내거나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품사입니다. 한글 비즈랭에서는 어떤 단어가 갖는 역할이나 작용을 식별 및 해석하고 처리하는 기준 품사를 조사로 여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객체명 다음에 은, 는, 이, 가와 같은 주격 조사가 붙어 있으면 해당 객체를 주어라고 인식하고 을, 를과 같은 목적격 조사가 붙어 있으면 해당 객체를 목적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비즈랭에서는 이상에서 설명한 내용 이외의 형용사, 관형사, 부사 등의 품사도 사용합니다. 비즈랭의 문장 형식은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한글 자연어 형식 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새롭게 문법을 배우거나 암기할 대상이 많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과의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가 아니고 컴퓨팅 장치에게 일처리 절차나 방법 등을 전달하는 수단이므로 존경어나 겸양어 같은 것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언어가 아니므로 의문문, 명령문, 청유문, 감탄문 등의 형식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평서문 형태 문장을 주로 사용하며 시제도 과거형이나 미래형 문장은 의미가 없게 됩니다.
실제로 앱 프로그램 내부에 어떤 처리 기능을 표현할 때는 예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주어 다음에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를 쓰는 방식으로 간결한 서술문 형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비즈랭 문장을 구사하는 요령은 우선 자신이 지금 구현할 기능이 무엇인지부터 생각해서 정해야 합니다. 어떤 값을 대입할 것인지, 어떤 문단을 실행시킬 것인지, 혹은 무슨 조건문을 구사할 것인지 등과 같이 자신이 처리하고 싶은 기능이 결정되면 해당 문장에서 사용될 동사가 사실상 결정되게 됩니다. 이어서 그 기능을 수행할 주어와 목적어를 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어나 목적어는 앞서 앱 프로그램 화면을 디자인하면서 자신이 구현해놓은 아톰명들 가운데서 해당 기능의 작동 주체가 될 아톰명을 주어로 선택하고 은, 는, 이, 가와 같은 적당한 주격조사를 붙이고 처리 기능의 대상이 될 아톰을 선택해서 을, 를과 같은 목적격 조사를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구현 문장의 동사, 주어, 목적어 등에 대한 얼개가 머릿속에서 정리되면 목적어가 있는 경우에는 주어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동사를 추가해서 제이 형식의 가장 간결한 평서문을 만들면 되고, 목적어가 없는 경우에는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의 지극히 단순한 제일 형식의 평서문을 만들면 됩니다. 이처럼 한글 자연어로 구성한 단순한 문장만을 활용해서도 아주 복잡한 조건이나 처리 기능도 별로 어렵지 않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어떤 처리 기능을 비즈랭으로 구현할 경우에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처럼 형용사나 부사와 같은 꾸밈말을 사용할 필요가 없고 기계장치에게 단순하게 일을 하는 방법과 절차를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건조한 평서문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잡한 기능이나 조건을 한두 문장으로 함축해서 표현할 필요가 없고 비록 복잡한 사실이라도 그 세부 기능이나 절차를 하나하나 분리해서 간결한 단문으로 기술해 나가는 작업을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앱 제품 내부에서 각 문장들이 작동될 순서와 절차를 생각해가면서 먼저 기술할 문장과 나중에 기술할 문장에 대한 순서 정리는 제대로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상당히 복잡한 처리 조건이나 기능을 구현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저작 솔루션 상단의 도구 메뉴의 업무규칙 메뉴를 선택해서 편집창을 열면 비즈랭 작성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비즈랭으로 어떤 처리 기능을 구현할 때는 비즈랭 전용 편집기 자체에서 각각의 작업 상황에 맞게 help 기능을 지원해줍니다. 우선 지금 구사할 문장의 유형부터 선택할 수 있게 지원해주고 문장을 구성하는 주요한 예약어는 물론 주어와 목적어 등까지도 팝업 형식의 도움말 형태로 보여주어서 간단하게 선택해서 구현하도록 지원해줍니다. 따라서 비즈랭과 그 사용법이 처음에는 다소 생소해 보일 수 있지만 조금만 집중해서 살펴보고 사용해보면 곧 익숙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구현 중인 앱의 화면에 구성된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가면서 자신이 구현할 일, 처리 로직을 한글 자연어 문장으로 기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선 이전 시간에 예제로 사용했던 헬스클럽 등 여러 사업장에서 쓰일 수 있는 회원관리 화면을 다시 준비해 보았습니다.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 앞장, 뒷장, 저장, 삭제 기능 버튼들은 이벤트에 따라 기능 버튼의 스타일 속성의 기능을 선택해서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앱을 개발할 때 여러 가지 복잡한 조건을 부여해서 이벤트 처리를 실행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화면에서 헬스클럽 회원을 관리할 때 특별한 날짜를 기준으로 가입일을 체크하여 그 기간 내에 가입한 회원에게 혜택을 주어 월회비를 할인해주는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저장 버튼의 조건을 부여하려고 합니다. 이런 경우 기능 버튼의 이벤트 처리를 위해 사전에 정의되어 있는 기능 선택 속성만으로는 만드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 저작 솔루션에서는 이벤트를 정교하게 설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공되는 상단의 도구 메뉴에서 진행 관리자나 디비 처리 객체를 사용해서 설정할 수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비즈랭이란 한글 자연어 업무 규칙 구현 도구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은 지금 구성하고 있는 기능 버튼들 중 저장을 선택하고 상단의 아톰명 입력란을 확인하면 아톰명이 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에 대한 추가적인 기능을 만들 때는 관련된 아톰들의 아톰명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저작 솔루션 상단의 도구 메뉴의 업무규칙 메뉴를 선택합니다. 업무 규칙을 선택하면 저작 솔루션의 비즈랭 전용 편집기 창이 열려 비즈랭 작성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조건을 주어 이벤트 기능을 실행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을 포함하여 이전에 가입한 회원들에 대해 행사기간으로 월회비를 삼만 원을 받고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에 가입한 회원들은 이벤트가 종료되었기 때문에 오만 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지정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편집창 상단 좌측의 아톰명 콤보 박스를 열어 저장 아톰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으로 동적 속성 발생 시점에 해당하는 메시지 콤보 박스를 열어 저장을 누르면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메시지 함수를 추가합니다 라는 메시지 박스가 표시되고 예 버튼을 눌러 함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면 다음 문단을 실행한다 라는 메시지 함수가 추가되는데 중괄호 안에 저장을 누를 때 처리해야 하는 기능을 한글 명령어 비즈랭으로 기술해주면 됩니다. 미리 처리해야 할 기능을 비즈랭으로 기술해 보았습니다. 실행 조건을 먼저 설정해 주었습니다.
가입일과 월회비의 관계에 따라 조건을 지정해 보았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날짜 입력란으로 날짜나 시간을 입력받아 테이블에 저장할 때 문자를 제외한 숫자만 저장된다는 것입니다. 사행에서 우선 가입일이 이, 영, 일, 칠, 영, 오, 삼, 일 이하이고 월회비가 삼만이 아니면 다음 문단을 실행한다. 라는 비질행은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을 포함하여 이전이고 월회비가 삼만이 아니면 오 행의 중괄호부터 팔 행의 중괄호 안에 있는, 즉 오 행부터 팔 행 문단 안에 있는 비질행 문장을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육 행의 화면에 표시한다. 라는 비질행은 안내 메시지를 띄워주는 문장입니다. 그러므로 육 행 전체 문장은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 가입자는 월회비가 삼만 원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화면에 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칠 행의 문단의 실행을 취소한다. 라는 비질행은 아톰의 기능 실행을 취소시킵니다. 즉 저장 버튼 아톰에서 사용했으므로 데이터의 저장 기능이 취소됩니다. 그러므로 사 행부터 팔 행의 기능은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을 포함하여 이전이고 월회비가 삼만이 아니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 가입자는 월회비가 삼만 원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화면에 띄워주고 데이터의 저장 기능을 취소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실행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십 행의 가입일이 이, 영, 일, 칠, 영, 오, 삼, 일보다 크고 월회비가 오만이 아니면 다음 문단을 실행한다. 라는 비질행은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이고 월회비가 오만이 아니면 십일 행의 중괄호부터 십사 행의 중괄호 안에 있는, 즉 십일 행부터 십사 행 문단 안에 있는 비질행 문장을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십이 행의 화면에 표시한다. 라는 비질행은 안내 메시지를 띄워주는 문장입니다. 그러므로 십이 행 전체 문장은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 가입자는 월회비가 오만 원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화면에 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행의 문단의 실행을 취소한다. 이 비질행 문장이 사용된 아톰의 기능 실행을 취소시킵니다. 즉 저장 버튼 아톰에서 사용했으므로 데이터의 저장 기능이 취소됩니다. 그러므로 십 행부터 십사 행의 기능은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이고 월회비가 오만이 아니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 가입자는 월회비가 오만 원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화면에 띄워주고 데이터의 저장 기능을 취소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비질행으로 원하는 문장의 기술이 끝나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번역을 해주어야 하는데 이 작업을 컴파일이라고 하고 간단히 키보드의 단축키 에프 십이를 누르면 컴파일이 진행됩니다.
컴파일 작업이 끝나면 컴파일 결과창이 뜨는데 메시지의 오류나 경고 모두 영 개여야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성공된 것입니다. 만약 오류나 경고가 있으면 비즈랭을 수정하고 오류나 경고가 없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완료되면 비즈랭 전용 편집기 창의 저장 버튼을 눌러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그럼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월회비를 이만 원으로 입력하고 가입 날짜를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일로 입력한 뒤 저장 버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가입일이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인데 월회비가 삼만 원이 아니기 때문에 안내 메시지가 나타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잘못 기입한 데이터가 저장이 되지 않고 다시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알맞은 금액인 삼만 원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회원번호가 증가되면서 해당 데이터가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월회비는 오만 원이 아닌 금액인 삼만 원을 입력하고 가입일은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이후로 지정한 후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입력한 안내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조건에 맞는 금액인 오만 원을 입력하고 저장을 누르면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저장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기존의 지유아이 방식으로 선택 구현할 수 있는 이벤트 버튼과 간단한 비즈랭을 함께 활용해서 다양한 조건을 줄 수 있는 앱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마트메이커는 간단한 기능뿐만 아니라 아주 복잡한 기능도 비즈랭을 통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강좌를 학습한 후에 여러 함수들을 활용하고 응용해서 이벤트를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모든 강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스마트메이커 사용자 가이드북을 참고하시고 심도 있는 학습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강좌의 실무편 오프라인 강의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